우리 칠월 온가족 특별새벽기도회로 또 교회학교 여름사역 발대식으로 또 우리 서포터즈 발대식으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름이 되면 여러분 마음이 많이 설레시죠? 왜 그렇죠? 여름 방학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다리고 기대하던 우리 여름 성경학교 여름 수련회가 진행이 됩니다. 그동안 우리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름 사역들을 제대로 진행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제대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많이 기대가 되시죠? 네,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번 여름 성경학교 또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찐으로 경험하시고요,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넘쳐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예수님과 어떻게 교제를 나눌 수 있냐고요? 여러분, 어떻게 교제를 나눌 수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서요. 또 우리가 뜨겁게 기도함을 통해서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함을 통해서요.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깊이 느끼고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또 도약하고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여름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먼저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부모님들, 또 우리 교사들, 우리 서포터즈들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사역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영적으로 몰라보게 부쩍 성장해서 하나님 더욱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여러 부서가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진행하면서 뭐 다 부서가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부서가 공통적으로 이번 주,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주제가 있어요. 그 주제가 뭐냐 하면 비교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서로 서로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비교한다라고 하는 것, 그러다 보면 경쟁심이 유발될 수 있어요. 또 열등감이 느껴질 수 있어요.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 참 안 좋은 습관이 서로 비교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요, 비교를 조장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학교에서도 우리가 시험을 치르면 등수를 쭉 매기지 않습니까? 등수를 매기고 등급을 매기는 상대평가라고 하는 걸 하는데요. 이게 우리 친구들 서로 서로의 성적을 비교하는 겁니다. 물론 우열을 가려야 되다 보니까 이런 평가 방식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만 이게 좀 지나치면 곤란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너무 심해지다 보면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되겠다 이런 것보다는 내가 저 친구만 이기면 돼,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편법이나 잘못된 방법들을 사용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교육 현장에서 절대평가가 훨씬 더 많아져야 된다, 늘 그렇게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성장 발달 단계에 맞춰서 아, 이 정도 목표를 달성하면 어, 괜찮다, 이렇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이런 평가 방식이 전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돼요. 일 학년이면 아, 이 정도까지, 이 정도 목표를 향해 도전하고 이걸 이루면 잘했다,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서로 서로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오히려 경쟁하기보다는 협력하고요, 또 건강한 도전 정신을 가지고 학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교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삶을 참 불행하게 만들죠. 비교가 얼마나 심한 부작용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 우리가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고요. 다윗은 골리앗을 무너뜨린 영웅 중의 영웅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런 생각을 해요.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난 이후에 사울이 다윗을 미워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 이기고 난 이후에도요, 사울은 다윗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울은 다윗을 자기 옆에 두고 싶어 했고요, 자기 군대 장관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도 다윗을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그래서 자기의 좋은 옷, 칼, 활 이런 것들을 다윗과 같이 나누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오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해요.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다윗을 신뢰해서 그에게 군대 장관의 역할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다윗도요, 그렇게 신뢰해 주는 만큼 자신의 역할을 아주 잘 감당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였냐 하면 블레셋과의 싸움을 다 마치고요, 승전하고 돌아올 때 문제가 일어나게 되죠.
육 절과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자, 사울과 다윗 그리고 그 군대가요, 이제 승전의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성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여인들이 자신들의 왕인 사울을 환영하기 위해서 나왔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 그 노래의 내용이 문제였습니다. 그 노래의 내용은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는 내용이었어요. 이 노래를 듣고 난 이후에 사울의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팔 절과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다윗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이 없었던 사울이 이렇게 비교하는 노래를 듣고 나서 마음이 굉장히 불쾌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왕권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불안함을 느꼈던 거죠. 그때부터 의심의 눈초리로 다윗을 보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던 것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과 다윗을 비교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때부터 그의 마음이 불편해졌던 거죠. 사실 이 사울 왕이라고 하는 사람, 인간적으로는요 다윗보다 훨씬 훌륭한 면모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굉장히 키가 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어깨 하나 이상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외모가 아주 준수했고요. 전쟁을 치른 능력이 아주 탁월해서 많은 승리를 거두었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또 처음 사울이 부름받았을 때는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고요. 때로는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도 괜찮아 이렇게 품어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마음이 넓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꽤 괜찮았던 왕이었던 사울, 그를 무너지게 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고요, 비교의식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이후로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신의 해야 할 책무들을 다하지 못했고요. 그냥 다윗 한 사람 쫓아다니면서 죽이는 일에만 집착하게 됐던 거죠. 참 괜찮았던 왕이 결국은 엉망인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 것도 그의 마음속에 싹텄던 비교의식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거 보면요, 우리가 비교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고 우리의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빨리 버리는 게 참 중요하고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도 서로서로 비교하는 거 참 안 좋은 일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가정에서 우리가 비교하는 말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우리가 다른 배우자들과 배우자를 비교하는 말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다른 집 아이들하고 비교하는 이야기는 사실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정 안에서도요, 형제 자매들끼리도 우리가 비교하는 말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비교하는 말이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또 어느새 비교하고 있는 모습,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상해 있을 때가 있죠. 가만히 보면요, 사탄은 우리가 서로 서로를 자꾸 비교하게 만들어서 모든 사람들의 삶을 다 불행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사탄이 장난을 치고 있는 거구나 하는 걸 알고 우리가요, 서로 칭찬하고 격려하고 세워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서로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존귀하고 아름다운 사람들인가 고백하고 발견하는 건강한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마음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존귀하고 아름다운 인생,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히브리서라고 하는 편지는 신약에 있는 편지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의 말씀은 사실 구약에 있는 시편의 말씀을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인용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원래 의미를 우리가 좀 더 잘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 원래 시편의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를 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시편 팔 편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인용한 내용인데요. 원래 말씀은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내용이죠. 자, 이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요, 사람을 참 많이 생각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늘 돌보아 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인생이 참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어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게 뭐냐 하면 두 가지를 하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요, 우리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성경이 우리하고 천사를 비교하고 있네? 성경도 우리를 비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그런 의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동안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는 무슨 뜻인가 하면 천사는 불멸의 존재잖아요. 근데 우리는 죽는 존재입니다. 천사는 영적인 존재이고요. 우리도 영적인 존재이기는 하지만 우리는 육체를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은 천사보다 좀 못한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본질적인 것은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 인간은 천사보다 더 귀한 존재입니다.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하면 오늘 본문 앞쪽에 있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하는 일이 뭐냐 하면 구원받은 상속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섬기는 일이 천사들이 하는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천사들의 섬김을 받는 존재니까 사실 본질적으로는요, 우리가 천사보다 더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창조됐다고요. 그게 더 정확한 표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창조됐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창조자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창조자이신 하나님, 우리는 그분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감히 우리가 하나님과 같아질 수 없고요, 하나님과 동등한 대우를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창조자로서 높여드리고 우리는 피조물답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인간을 존귀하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시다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서 고민 고민하시다가 결정하신 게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요? 의견이 참 분분한데요, 하나님의 형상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닮은 구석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모습 어딘가에는 하나님의 모습이 묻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존귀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왜 존귀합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을 닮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옆에 분들 한번 얼굴을 보실까요? 그리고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 닮으셨네요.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하나님 닮으셨네요. 그렇습니다. 무슨 모습인지는 몰라요. 어떤 모습이 하나님을 닮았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건 뭐냐 하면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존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비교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기 때문에요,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존귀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존귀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존귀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다른 하나는요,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역할을 맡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팔 절 상반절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지요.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요, 모든 만물을 인간의 발 아래 두셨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인간을 가리켜서 만물의 영장이다, 영적인 능력을 가진 우두머리다, 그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요, 세상을 함부로 해도 된다는 게 아니에요. 막 짓밟아도 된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적극적으로 잘 지키고 책임 있게 보존해야 될 역할이 인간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아담을 만드시고 그를 에덴 동산으로 데리고 와서 그걸 경작하고 지키게 하셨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사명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창조 세계를 정말 아름답게 잘 유지하고 보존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근데 친구들 어떠세요? 우리가 지금 그 책임을 잘 감당하고 있나요? 어떠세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왜요? 환경오염이 너무 심하잖아요. 지구온난화 때문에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날씨가 막 무섭게 바뀌고 있고요. 자연재해가 일어나고요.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 세상을 다스리라고 맡겨주신 이 책임을 우리가 잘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 세상을 다스리는 역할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 인간이 온 세상의 리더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더로서 책임 있게 이 세상을 잘 관리하고 다스려야 된다는 거죠. 지금처럼 환경이 오염되어지고 창조 세계가 깨어져 가고 피조 세계가 신음소리를 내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 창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요, 책임의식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제대로 잘 지키지 못했구나. 우리가 창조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잘 지키고 보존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 하나님 나라 창조 세계를 잘 일구어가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칠월, 팔월 여름 사역을 진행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속에 잘 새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 닮은 존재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 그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따라서 은사를 찾아가고 비전을 찾아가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가꾸고 보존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창조 신앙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 나라로 일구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름 성경학교 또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믿음 생활 잘 감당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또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